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한국UFO조사분석센터 소장을 맡고 있는 서종환이라 그럽니다.
네, 반갑습니다. UFO 분석센터라는 게 제가 있는 줄 몰랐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하시게 된 계기가 되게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계기가 있으세요?
최초의 관심은 초등학교 때, 그때 당시 어린이 소년 잡지가 많이 나왔어요.
음,
잡지에 보면 매번 UFO, 외계인 뭐 그런 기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이거 굉장히 흥미롭다. 나중에 이거 성인이 됐을 때 이걸 본격적으로 한번 연구해 보고 싶다는 그런 강렬한 그런 충동이 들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79년부터 한국에도 UFO 연구하는 그런 민간 단체가 있다는 걸 알고 제가 한번 연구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뛰어들면서 전국에서 들어오는 그 UFO 목격 보고서를 조사하고 연구하기 시작했죠.
음. 이제 의뢰가 오면 판단하는 기준이 딱 있나요? 정해져 있나요?
그럼요. 좀 더 과학적이고 객관적으로 답변을 해줘야지 수긍을 하지, 뭐 밝은 빛 하나 찍혔다, 비슷한 모양이 찍혔다 그래서 UFO라고 전부 다 해서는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분석의 초기 단계는 이것이 기존에 잘 알려진 어떤 현상이냐 또는 물체냐, 그것부터 필터링 하게 됩니다.
음,
예를 들면 이제 하늘에 둥그런 물체가 올라가고 있다. 뭐가 생각나십니까?
열기구?
그렇죠. 열기구도 포함되고 또는 풍선, 그런 걸로도 오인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디테일하게 이제 분석에 들어갈 때는 물체가 사라질 때 어떻게 사라지는가, 그리고 최초에 목격할 당시 물체의 크기라든가 또 거리 정도가 어느 정도 됐는가, 어느 정도 시간 동안 목격했는가, 그런 걸 철저하게 조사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풍선인가 아닌가를 가려내죠. 그러니까 어떤 이미지가 영상이 들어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이게 어떤 어떤 후보군을 조사해야겠구나, 그런 게 딱 떠오르거든요.
네.
예를 들면 비행하는 패턴이라든가 물체에서 뿜어내는 광의 현상이라든가 또 물체가 회전한다든가 비행 방식이 좀 특이하다든가 형태가 또 돔 원반형이라든가, 그래서 기존의 현상과 물체일 가능성을 필터링한 후에 최종적으로 아, 이건 UFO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런 경우에 이제 최종 답변을 내죠.
네. 네. 근데 의뢰를 워낙 많이 받으시니까 전 세계적으로는 뭐 로스웰 이런 데는 UFO가 자주 출몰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도 그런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 있어요?
아, 있죠.
아, 있어요?
예. 그 UFO가 타 지역보다 자주 출몰하는 곳을 UFO 핫스팟이라 그래요.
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군사시설이 밀집된 곳이나 레이더 사이트라든가 미사일 기지, 핵시설, 그런 쪽에 UFO가 자주 출몰해요.
네. 어,
그건 해외에서도 입증이 됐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네.
단순한 호기심과 관심 차원이 아니라 지구인들이 상당히 호전적이다.
음, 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뭐냐면 지금 지구 안에 200개가 넘는 그런 국가가 있는데 전부 무기를 만들고 무기를 수입하고 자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첨단 무기에다가 국방부에다 쏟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몇몇 초강대국들이 핵무기를 많이 보유하고 있고 또 그것과 관련된 아주 치명적인 무기들을 자꾸 개발하는데 그 자체가 지구인들이 평화롭게 사는 게 아니라 굉장히 위협적이고 공격적이고 호전적인 그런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자칫 이게 외계로 진출했을 때 문명 간의 충돌을 일으킬 수도 있다.
네. 네. 음.
그래서 그러한 가능성을 미리 경고 차원에서 또는 감시 차원에서 지구상에 출몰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죠.
네. UFO가 이제 사전적 의미는 정확히 미확인 뭐 비행물체 이런 건데, 이제 우리 일반인들이 받아들이기에는 그냥 우주선을 UFO라고 표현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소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그 UFO라는 거는 정확히 뭔 것 같아요?
그 UFO라는 용어를 정확히 설명하면 Unidentified Flying Object인데 미확인 비행물체예요.
네. 네.
이것이 군사 용어라는 얘기죠. 미 공군이 사용하는 군사 용어인데 거기에 분명히 오브젝트라는 단어가 썼거든요.
네.
어떤 현상도 아니고 실제 하는 물체라는 거죠. 근데 그 물체의 기원이 어떤 특정 국가의 비밀 무기라든가 그런 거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조사 활동도 극비리에 해왔는데 미국에서 그게 아닌 걸로 드러나니까 이거 외계에서 왔을 수밖에 없다는 잠정 결론을 내렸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상당히 심각한 국가 안전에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따라서 각국 정부는 수십 년간에 걸쳐서 극비밀리에 UFO에 대한 그런 각종 사진, 제보 자료, 목격담, 접촉 사례 그런 거를 은밀하게 조사를 해왔었어요.
음.
그것이 이제 가장 최근에 2000년대에 들어와서 프랑스를 위시해서 최초로 UFO 기밀 문서가 수천 페이지가 공개됐고, 그 이후에 미국 CIA라든가 영국 국방성에서 또 수천 페이지가 공개됐고, 그다음 뭐 덴마크, 스웨덴, 브라질, 칠레, 뭐 멕시코, 뉴질랜드 그런 데서 굉장히 많은 UFO 기밀 문서가 공개됐죠.
네. 네.
그렇다는 거는 뭐냐면 이것이 한낱 공상과학이나 환상, 거짓으로 꾸며낸 이야기, 어디 뭐 그런 게 있어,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얘기죠.
네. 다시 이제 분석 자료 얘기로 돌아와서 일반인들이 이제 의뢰가 들어오는 그런 자료들이 진짜인 비율이 어느 정도 돼요?
네. 통계적으로 설명드리면 보통 하루에 한 건 이상은 거의 들어오거든요.
네. 네.
그러면 1년이면은 몇백 건이 들어오는 거죠. 한 400건 정도 들어온다고 했을 때 그 중에 한 두세 건 정도 많으면,
아, 많으면 두세 건이에요?
많아야 두세 건 정도가 UFO로 추정되는 사진이나 영상인 걸로 결론을 내요.
아, 네.
그것도 잠정 결론, 100% 맞다가 아니라 그런 통계가 다 나와 있죠.
네. 근데 그렇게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하다 보면 아, 되게 소름 끼친다 하는 내용이라던가 뭐 사진, 영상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나요?
그동안 조사 분석을 하면서 쇼킹한 것이 많이 들어왔는데, 예를 들면 이제 가평 UFO 사진.
네. 네.
그거는 너무나 저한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진이 저희 센터의 분석 과정도 거쳤지만 그 모 방송국 PD에 의해서 특집으로 다루는 프로그램으로 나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프랑스의 CNES, 미국의 나사격인 프랑스 국립항공우주국에 의해서 분석을 거쳤는데 놀랍게도 비행체가 찍힌 것이 맞고 그 UFO의 속도가 마하 300이 넘는다.
네. 어, 네.
초속 108km. 뭐 상상이 안 가죠.
네.
크기는 한 450m.
450m.
예, 고도가 물체가 떠있던 고도가 3.5km 이상. 면밀하게 분석 결과가 나왔어요.
그 사진이 되게 유명한 사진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깜짝 선물로 액자에 넣어서 가져왔는데, 그 가평 UFO 사진이 문화일보 김성규 기자가 찍은 사진인데, 그때 당시 카메라가 필름 카메라로 셔터 속도 250분의 1초로 찍었거든요.
네. 네.
1초에 초당 3카트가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다닥 찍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 가운데 중앙에 있는 사진에 딱 한 장이 찍힌 거예요. 그게 만약 새나 비행기였다면 세 장이 다 찍히게 되는데, 워낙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순간적인 그 찰나에 단 한 카트가 잡힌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그 사진을 이제 분석하러 현장에 갔었고, 제가 처음에 필름 분석을 먼저 했죠. 이거 스크래치라든가 이물질이 붙은 거라든가 필름의 어떤 화학적 변화에 의해서 이런 모양이 나온 건 아닌가 면밀하게 분석을 했더니 필름에 아무 이상이 없었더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사진 분석을 이제 확대해서 보니까 모션 블러 효과가 나타났더라고요.
음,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물체가 움직였다는 얘기죠.
네.
모션 블러 잔상이 생겼다는 거는 셔터 스피드가 250분의 1초면은 상당히 그 빠른 속도의 물체도 잡아내거든요.
네.
선명하게 정지 사진으로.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른쪽 측면에 블러 현상이 뭉개져서 나타났다는 거는 이 물체가 급격한 순간에 턴을 했다는 거예요.
음, 네.
그걸 이제 분석해내면서 해외 유명 전문가한테도 분석 결과 맞다. 이건 실제 하늘에 존재하는 물체가 순간적으로 포착된 것이다라는 결론이 나왔죠.